전원주택인데 도보로 유치원을 갈 수 있는 오창 엘리트마을. 안녕하세요. 분양 소식을 전하는 정실장입니다. 저번에 오창 엘리트마을 영상 작업을 하면서도 날이 너무 안 좋아서 속상했는데 이쁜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뿌듯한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하고 왔답니다. 가는 길 일부러 오창호수공원 방향으로 돌아서 가보았는데 역시 너무 이쁜 개나리가 인사를 하네요. 오창 엘리트 전원마을의 경우 오창 산업단지와 인접해 있는 도시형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빠르게 분양이 완료가 된 듯합니다. 도보로 유치원, 어린이집도 갈 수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도 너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오창 부영사랑으로 오, 육, 칠, 팔 단지 바로 앞 상업시설이 구성되어 있어 분식집, 커피숍, 노래방, 빵집, 운동시설, 간편한 병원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삼월 이십일경 오창 엘리트 전원마을 세필지 분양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꾸준히 연락을 오시고 현장을 보시고 계시는 분위기입니다. 역시 관심이 많으시구나 생각이 들었고 정 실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월이면 분양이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첫 주 오창 엘리트마을 전원주택에는 주택이 십에서 십이 채 정도 있는 듯합니다. 토목공사가 열심히 진행 중이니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정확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